일월 십오일에 지금 이제 화두예요. 화두. 알아두시면 좋아요. 예, 비트코인의 폭락이 올 것이다. 뭐 넓게 봐서는 이제 암호화폐에 엄청난 폭락이 올 것이다. 뭐 이런 doomsday라고도 할 수 있는, 한국말로 풀이하면 폭락데이, 망할 데이, 아, 파괴적인 날, 뭐 이런 <laughs> 겁니다. 라고 해서 뭐 예견을 하시는 분께서 이제 둠 교수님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이런 분들을 어, 망하는, 그러니까 폭락하는 때를 예견하시는 걸 주로 하시는 분들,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에서만의 얘기가 아니고 원래 투자 시장에서는 항상 이런 어, 언제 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주로 다루시는 게 못된 게 아니라 그걸 이제 메인으로 연구하시는 분들이 자주 언급하시고, 이분께서 이제 일월 십오일 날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떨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아, 기존에 우리가 금융경제에서 보통 알고 있는 이제 이런 둠 교수님들은 언제 떨어진다를 명확히 짚지 않으세요. 왜냐면은 논문이나 연구 이론 등에서의 그 파괴적인 날을 정확히 날짜를 짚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일들이 자꾸 거듭되면은 폭락할 수 있다, 요 정도의 이제 연구 결과를 내놓는 느낌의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건져갈 거는 일월 십오일 날 무조건 떨어진다라는 얘기를 건져갈 게 아니고 이 날짜예요. 날짜. 일월 십오일. 그래서 제가 무슨 노스트라다무스 같은 예언 얘기를 하고자, 음모론 같은 얘기를 하고자 이런 얘기를 건지는 건 아닐 테니까 알아두시면 되는 게, 일월 십오일 날 지금 일단 공식적으로 무슨 일이 있냐면요, 테더 이슈라는 단어를 쓰는 기사들이 몇 개 있을 겁니다. 아, 요거 이제 단어는 처음 보실 수 있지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 테더는 어쨌든 그러니까 테더사, 즉 기업 이름입니다. 테더라는 회사가 코인을 발행하는데 무슨 코인을 다루느냐예요. 이 회사가 발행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전 세계 삼 위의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자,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는 원래 코인이라는 거는 그 가치가 너무 널뛰게 하는 게 문제잖아요. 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이 안정화되도록 만들어 본 코인이에요. 어떻게 안정화, 가격을 고정시키냐? 단순합니다. 일 유에스디티라는 코인은, 유에스디티가 코인의 단위예요. 일 달러입니다 라고 해서 발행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이렇게 정한다고 누가 따라요? 안 따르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저희한테 일 유에스디티를 가져오시면 일 달러로 교환해 줄 만큼 저희는 일 유에스디티 일 코인, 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일 코인당 일 달러를 저희 금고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일 코인은 일 달러에 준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일 달러를 맡겨놓고 창고에다가, 창고에다가 일 달러를 맡겨놓고 내가 일 달러를 맡겼다라는 증서를 대신 받아요. 그러면 이 증서는 일 달러의 가치가 있죠. 이 증서의 역할을 이 유에스디티라는 코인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증서는 일 달러랑 가치가 똑같죠. 일 달러 맡기고 내가 받아온 증서라는 거랑 거의 비슷하니까. 실제로 코인 가져가는 사람이 일 달러 맡기는 건 아니지만 이 회사에서 우리가 일 달러가 있는 만큼 코인을 발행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일 코인이 일 달러인 코인이 발행되는 겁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미국 달러의 가치를 따르는 코인이에요. 사실은 여기에 있는 유에스디가 유에스 달러, 미국 달러예요. 그래서 미국 일 달러의 가치를 따르는 코인입니다 라는 걸 발행하는 곳입니다. 테더사가.
네, 테더사가. 근데 이 얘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일 코인이 일 달러의 가치를 따르게 만들기 위해서 그걸 믿어주는 이유는 뭐예요? 사람들이? 그 회사가 실제로 일 코인 발행한 만큼 달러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믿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을 믿고 일 달러의 가치를 따르겠지라고 사람이 해야 이들의 말이 맞는 거죠. 이들의 사업, 이 테더라는 회사의 사업이 타당한 거잖아요. 그래야 코인만큼 달러를 갖고 있어야지만이 타당한 거예요. 근데 마침 쿼티 일이삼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회사에서 달러가 없는데 일 달러를 창고에 보관을 하지 않고 일 코인을 막 발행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 즉 반대로 얘기하면 십 코인을 발행하려면 십 달러를 먼저 창고에 넣어놔야 십 코인을 발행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이들의 말이 맞다면, 이들의 규칙을 지킨다면, 그죠? 근데 쿼티 일이삼사님 말씀처럼 당연히 당연히 의문을 갖게 되고 당연히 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 일은 처음 있는 일이 아니고 테더라는 회사가 영업을 시작한 이래로 계속해서 지적받던 부분이에요. 물론 실제 조사도 있었고 괜찮다라는 조사 결과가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치만 한번 조사하고 그 뒤로 사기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쿼티 일이삼사님께서 말씀하신 일 달러가 있어야 일 코인이 나오기로 했는데 일 달러를 안 보관하고 코인을 막 찍어내면 저 회사는 사기를 치고 그 코인을 사람들이 믿고 일 달러 가격 이상에 살 거 아니에요. 막. 그죠? 그러니까 매번 뭔가 믿을 만한 조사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겠죠. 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 달러, 즉 미국 달러의 가치를 똑같이 따르게 만들겠다는 이 테더라는 회사에 대한 의심과 조사가 진행되고 그것에 대해서 명백히 지적하는 증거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증거가 제출될 것이다 라고 하는 날짜가 바로 일월 십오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그래서 테더 이슈가 일월 십오일에 있다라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즉 테더사가 불합리하게 원래 규정을 지키지 않고 영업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증거가 제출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왜 그렇게 코인 시장에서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은 좀 안전하다라는 인식이 주변에 퍼지게 되고 이 시장, 투자 시장이라는 곳에서 어쨌든 코인이라는 암호화폐, 블록체인이라는 것에 대한 신뢰가 커져가는 시기에, 그 신뢰도가 이렇게 쭉쭉 오르고 있는 시기에 이거를 한대 어쨌든 세계 순위에 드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그나마 각 국가들이 코인 중에는 믿을만 하지라고 언급했던 종류, 지금 테더사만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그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안정화된 코인, 가격이 안정화된 코인이라는 그 종류 중 하나가 말도 안 되는 영업을 하고 있었다는 게 밝혀지면 오르던 신뢰가 무너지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 그것에 대한 증거 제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얘기하는 게 일월 십오일이고, 자꾸 이제 중요 기사나 이런 데서 다루지만 우리가 처음 보는 단어 이슈인 테더 이슈라는 게 거기서 등장하는 겁니다. 테더사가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뭔가 결함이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것을 다루는 이슈다라고 해서 테더 이슈고, 결국 그게 코인 시장의 신뢰도를 깎을 수도 있는, 그럼 신뢰가 깎인다는 건 뭐예요? 폭락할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예측을 하는 사람들도 등장하기에 많이 다루고 있는 이슈인 거예요. 아, 그리고 요, 요 얘기까지만 덧붙일게요. 십 초만. 아, 그래서 무조건 떨어지냐? 네, 그렇게 꼭 보지만도 않아요. 이제 오늘자로 아마 에스케이증권에서 한번 한 장짜리 레포트 내신 분인데 그분 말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은 어쨌든 테더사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티라는 거는 테더사 하나만의 코인의 문제다. 만약에 실제로 잘못됐어도, 마치 제가 저번 저번 주에 얘기했던 리플사의 문제가 뭐 스텔라루멘이나 다른 코인들에 대한 가치를 잠시는 깎아도 기술적으로의 의심은 갖지 않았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 회사만의 문제다라고 하고 끝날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딱 하면은 이제 테더 이슈라는 지금 블록체인 시장에서 어쨌든 좀 중차대하게 다루고 있는 이슈를 여러분들은 다 이해하신 거예요. 박경수님, 개인적으로는 투자자분들은 테더로 인해서 폭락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필요는 없을 듯합니다. 테더가 거래소에서 시장에서 기축통화처럼 이용하고 있으니 그게 무너지면 안전판이 사라지는 셈이라 현금 교환이 아니면 안전자산을 보유할 방법이 없어지거든요. 단기적으로라도 폭락이 있을 수 있다는 의미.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